안녕하세요, 송TV 구독자 여러분, 송클럽하우스 서홍석입니다. 송국클럽하우스에 대해서 궁금하시죠? 저 따라와 보실까요? 클럽하우스가 뭔가요?
아, 클럽하우스가 미국에서 처음 시작된 인지기관인데 한국에 도입되었어요. 그 부산에는 주로 여러 클럽이 있는데 그중 한국에 제일 먼저 시작된 클럽하우스고요. 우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직원과 회원이 소통하고 같이 업무를 보는 게예요. 그게 큰 특징입니다. 이상입니다.
여기 한창 점심 준비 중인데요. 건강지원부 이근희 쌤한테 건강지원부는 어떤 부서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강지원부는 어, 회원분들의 맛있는 점심 식사, 양질의 어, 점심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같이 식단도 짜고 어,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영양관리, 또 위생관리, 어, 그리고 신체 건강 관리를 위해서 지원하는 부서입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모금함의 달인이라고 모달 서정수 씨가 건강지원부에 계셔서 후원 모금함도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회원지원부입니다.
네, 회원지원부는 작년에 부서 개편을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졌고요. 송국 클럽하우스를 이용하는 회원분들의 연령대가 다양해지고 특히 청년층 회원분들이 많아지면서 각 세대별로 욕구에 따라서 서비스 지원을 하기 위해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뭐 도서관리, 그리고 평생교육 지원, 자립지원, 취업 지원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업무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선생님이 처음 오셨으니까 많이 긴장하고 당황하는데 제가 처음에만 좀 잠시 맡아가지고 이제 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저희 전략기획부는요, 후원, 홍보, 출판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고요. 어, 온 오프라인 공간에서 후원자분들, 그리고 송TV 구독자 여러분, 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각자 회원분들과 함께 역할을 어떻게 나눌지 고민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송TV 그리고 여러 홍보활동 지켜봐 주세요.
취업부는 취업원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방안과 필요한 정보들을 함께 검색하고 알아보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회원 모임을 통해서 취업회원분들이 취업을 통해서 어떤 스트레스를 함께 해소하기도 하고 금전관리, 또 취업장의 매너 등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저에게 송국은 항상 환영받는다는 느낌 받아요. 정신건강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누구나 송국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주저 말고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서홍석이었습니다. 안녕.